네, 바람의 머신러닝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수학 공부를 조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그 머신러닝에 대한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컴퓨터에 대한 그런 부분들, 역사적인 부분들, 뭐 기본적인 개념들은 배웠지만 사실 정말 중요한 거는 이제 수학적인 그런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 수학적인 부분들 중에서 꼭 필요한 그 내용들, 뭐 중학교 정도의 수학 실력을 가지고 있으면은 크게 어렵지 않게 따라올 수 있도록 그렇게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주로 우리가 이 시간에 이제 다루게 될 거는 이제 아시죠? 행렬이라고 불리는 요 내용들을 우리가 좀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걸 우리가 공부를 해 나가는 데 있어서 뭐 필요한 수학적인 지식은 그렇게 깊은 지식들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뭐 이를테면은 이런 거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사과 2개, 그리고 배 3개를 샀는데 그때 든 돈이 이를테면은 얼마로 할까요? 이거를 뭐 8,000원이라고 하죠. 그리고 그 다음날 동생을 시켜서 다시 사과가 맛있어서 사과를 이번엔 4개를 샀습니다. 그리고 배는 뭐 별로 먹고 싶은 사람이 없어서 1개만 샀어요. 이랬더니 6,000원이 들었어요. 자, 그러면 사과의 가격과 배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 자, 이 문제를 아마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은 푸는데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혹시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부터 이제 행렬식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푸는 방법들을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이미 잘 알고 있다 그런 분들은 좀 넘어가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이 부분 한 번 더 들어봐야 되겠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수학적인 강의, 중학교 기초수학 강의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쉽게 생각을 해보죠. 사과의 가격을 X라고 놓죠. 그리고 배의 가격을 Y라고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과가 2개고 배가 3개라는 얘기는 2 곱하기 x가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배가 3개라는 얘기는 3 곱하기 y가 되겠죠. 그때의 비용은 여기 있듯이 8,000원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사과가 4개라 그랬고, 사과가 4개라 그랬고 배가 1개라고 그랬죠. Y. 얘를 더했더니 이번에는 6,000원이 됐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식을 우리가 찾아낸 거죠. 이 두 개의 식을 가지고 x와 y의 값을 구해야 됩니다. 뭐 중학교 정도 되면은 이 정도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죠. 보통은 x, 자, 여기서 쭉 보면은 x라는 우리가 모르는 수, 미지수라 그러죠. 미지수가 있고 y라는 미지수가 있죠. 두 개의 미지수가 있고 x, y 두 개의 미지수, 알지 못하는 수란 얘기죠. 자, 두 개의 미지수가 있을 때 x, y 값을 알기 위해서는 최소한 두 개의 식이 필요하다. 최소한 두 개의 식이 필요하다라는 걸 아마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식을 우리가 여기에서 이렇게 가지고 온 거죠. 두 개의 식을 가지고 왔는데 저 두 개의 식에 대해서 x, y 값을 구하는 방식은 1번 식에다가 2를 곱해주면, 자, 이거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1번식 2 곱하기 x 더하기 3 이꼴 8000이라고 되어 있는 저 부분에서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검정색으로 2를 곱해주면 이제는 4 곱하기 x, 2를 곱해줬으니까 4x가 됐죠. 그 다음에 여기는 더하기 3 곱하기 2니까 6, 6y는 8000에다 2를 곱해주면 16,000이 되죠. 8000의 2배. 그리고 아래쪽 2번식은 그대로 내려오겠습니다. 자, 얘가 1번에다가 2를 곱한 거니까 1-라고 놓죠. 2번식은 그대로 내려오면 4x 더하기 y는 6000. 이랬을 때 위에 거에서 1-에서 2를 빼주면, 1-2를 빼주면 여기 둘 다 4x라고 하는 게 공통이니까 1에서 1-에서 2를 빼주면은 이 부분이 0이 될 거예요. 0 더하기 6y에서 y를 빼주면 5y가 되겠죠. 오른쪽은요, 16,000에서 6,000을 빼주면 만이 되네요. 그러면 5 곱하기 y는 만이라는 값이 됐으니까 양쪽을 5로 나눠주면 y는 2000이라는 값을 우리가 최종적으로 찾아낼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찾아낸 값을 다시 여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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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자, 눈에 보이는 대로 저기 1-라고 해놓은 데다가 넣어볼까요? 4 곱하기 x 더하기 6 곱하기 y, y는 2000이라는 값이 나왔으니까 얘가 16,000. 그러면 4 곱하기 x는 16,000에서 6 곱하기 2000, 12,000이죠. 16,000에서 12,000을 빼주면 16,000에서 12,000을 빼주면 4,000이 되네요. 그렇죠? 그러면 x는 4로 나눠주니까 다 1,000 이런 값이 나오죠. Y는 2000, x는 1000. 자, 이렇게 우리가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 푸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그러면 제가 이 문제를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기는 했는데 여기서 조금 줄여서 이렇게 좀 두겠습니다. 여기도 이미 다 풀었으니까 크기를 줄여서 화면에 이렇게 좀 올려놔 볼게요. 자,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하고 싶은 거냐 그러면 이 부분을 조금 다른 방식으로 쓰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나온 게 사실은 이거예요. 2 곱하기 x 더하기 3 이꼴 8000, 4 곱하기 x 더하기 y는 6000. 얘를 2 곱하기 x 더하기 3 곱하기 y, 4 곱하기 x 더하기 1 곱하기 y. 수학적으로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주면 얘는 2 곱하기 x 더하기 3 곱하기 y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4 곱하기 x 더하기 1 곱하기 y 이게 되는 거죠. 그게 8000, 아래쪽은 6000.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쓰기로 우리가 약속을 했고, 이렇게 쓰는 것을 우리가 행렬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기는 2와 3이 첫 번째 줄에 있죠. 얘를 우리가 보통 행이라고 불러요. 첫 번째 행인 거고요. 4와 1이 그 아랫줄이죠. 두 번째 행이죠. 얘도 행이죠. 첫 번째 행, 두 번째 행. 그러면 이쪽은요, 행열이라 그랬으니까 열이 되겠죠. 열. 첫 번째 열, 여기는 두 번째 열. 그래서 2는 1행 1열이 되는 거고, 3은 1행 2열이 되는 거고, 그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사과 배처럼 간단한 문제들 같은 경우는 굳이 이렇게 복잡하게 풀 필요는 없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내용이 많아지면 x, y 두 개가 아니라 x, y, z까지 간다든지 혹은 그 이상 여러 개가 된다 그러면 그냥 우리가 이런 식으로 푸는 데에는 아무래도 좀 한계가 있게 돼요. 어렵고 좀 풀어야 될 식들이 좀 많아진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풀기에는. 그래서 별도의 행렬이라는 걸로 표시를 해주고 행렬 안에서 풀 수 있는 방법들을 찾게 됩니다. 자, 이 부분들 계속해서 다음 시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